청년 피켓을 만들어 오셨어요. 예. 자, 청년 애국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예!
안녕하십니까?
잘 오셨어요.
애국 시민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전라남도 강진군 출신 전남 강진이라는 최고우파 27살 조승한 인사드립니다.
예!
제가 지난번에도 연설을 한번 했었는데 제가 한 번 더 하고 싶어서 여기 왔습니다.
잘 오셨어요.
제가 사실 조국하고 같은 집안입니다. 같은 집안 사람인데 그때 당시에 법무부 장관 논란도 난리였을 때 저희 집안에서 어떻게든 저 조국 저 지켜야 된다, 대통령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근데 저는 서초대첩에서 조국 구속을 외치고 있었습니다.
예!
그 도중에 매일같이 문재인 지지하고 이재명 지지하고 저희 아버지 어머니 다 좌파세요. 친척분들 좌파예요. 지인분들 좌파예요. 학교 선생님을 싹 다 좌파예요. 신문은 한겨레밖에 안 봅니다. 답답해 죽어버릴 것 같은데 그럼에도 저는 불구하고 우파를 항상 지지하고 있습니다. 이번 대선 때 저희 아버지께서 저한테 물어보셨어요. 승환이 너 이번 대선에 누구 찍을 거냐 물어보셨길래 그냥 대놓고 얘기했습니다. 저 윤석열 찍을 겁니다. 그랬더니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이, 아니 그놈은 우리 집안을 공격한 놈 아니냐 갑자기 이러시는 겁니다. 아니 언제 우리 집안을 공격했습니까? 물어보니까 그놈은 같은 우리 조씨 집안이 조국을 수사해서 공격한 놈이라고, 절대 뽑아주면 안 된다, 검찰 세상 낸다, 술이나 처먹을 줄 아는 놈, 저런 놈을 뭐하러 뽑아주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. 그날 대선 당일날 결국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갔거든요. 근데 아버지께서 저한테 그러셨어요. 윤석열 뽑으러 가냐? 그래가지고 제가 또 한마디 했습니다. 예. 그랬더니 아버지께서 또 하신 말씀이, 아이, 이재명이를 찍어야지, 아, 이러시는 거예요. 예? 근데 지금 보십시오. 누가 옳습니까?
예!
누가 대한민국 지키고 있습니까?
예!
우리가 옳다는 이 말입니다.
그렇습니다.
제가 지난번에 여기서 성대모사를 한번 했었었는데 반응이 좋아가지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.
예!
문재인이 지금 이 광경, 지금 이 애국 시민들이 똘똘 뭉쳐있는 이 광경을 보면 또 뭐라고 할 것 같습니까?
저것은 다 가짜뉴스입니다. 보수는 적폐입니다. 이렇게 말을 하지 않겠습니까? 이재명이 만약에 또 이걸 보면 뭐라고 할 것 같습니까? 야, 끊어버려. 예의가 없어. 다 커트야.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았겠습니까, 또? 예? 또 한동훈이 여기가 또 왔으면 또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? 제가 여기 또 이렇게 나왔지만 이게 좀 더 국민들의 눈높이를 좀 더 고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윤석열 대통령님의 그 질서 있는 퇴진을 좀 요청을 드리는 바입니다. 이딴 식으로 또 말을 할 게 뻔한 거 아닙니까?
잘한다!
그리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님이 지금 이 광경을 보시면 뭐라고 할 것 같습니까? 아이고, 에? 감사합니다. 에? 지금 관저에서 다 지켜보고 있는데, 에? 너무나도 감동적이라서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. 에? 그리고 그 재명아, 너 부정선거했잖아.
재명아,
에? 너 그렇게까지 했는데 대선 지지 않았냐? 이렇게 말을 하시지 않았겠습니까?
잘한다!
지난번에는 제가 국민의힘 나오라고 소리를 쳤는데 이번에 저 폭주하는 저 민주당 미친 새끼들 한번 욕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민주당이 개새끼들아!
야!
배지를 내려놔라!
배치대!
배지 내려놔!
내려놔!
놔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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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! 감사합니다.
요!